네, 안녕하세요. 십자가 키링을 가지고 왔어요. 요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뭐 뜨는 방법이 어떻는지에 관한 궁금사항이 있어서 도안 요청과 더불어 영상 요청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따로 떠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방망 있잖아요. 요런 망이 있어요. 망. 예, 요런 망. 이런 망을 실을 엮어서 만든 거거든요. 요 색상이 블랙이랑 예, 요렇게 불투명한 화이트가 있어요. 좀 색상이 이렇게 어두운 계열, 요런 어두운 계열은 검은 망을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식으로 예, 짙은 거. 그 다음에 좀 밝다 싶은 거는 예, 요런 화이트 망을 사용해야 되거든요. 실은 좀 굵은 실이 필요해요. 요게 보면 망이 되게, 이거 보세요. 구멍이 예, 좀 크죠? 예, 요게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가방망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시중에 다른 요 구멍 작은 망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집에 있어서 요걸로 해봤어요. 요걸로 하고 샘플도 요걸로 낸 거라서 일단 예, 설명은 요 망으로 한번 해볼게요. 실은 저는 요렇게 카라실을 사용했거든요. 카라실이 좀 굵더라고요. 굵은 계열에 있는 실인 것 같아 가지고 예, 요런 카라실을 사용했어요. 보면은 여기 바늘이 대바늘 6에서 7mm 정도의 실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예, 아무튼 굵은 실, 요 정도의 굵은 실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 또 다른 거는 요런 다이소에 파는 굵은 아크릴 뜨개실 있잖아요. 예, 요거는 예전에 나온 거고요. 최근에 나온 거는 요런 띠진 것 같더라고요. 예, 굵은 아크릴 뜨개실. 다이소에 가면 요런 실 아니고도 굵은 실이 꽤나 있잖아요. 네, 그런 굵은 실을 좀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검은색 망에 파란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다 만들고 나서 이런 하트 키링 같은 것도 추가로 달아주면 예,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있으면 또 밋밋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요 크로바도 괜찮을 것 같고, 예, 미니 크로바 있잖아요. 예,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또 굵은 실이라고 해서 제가 요렇게 솜이 들어있는 실이 있잖아요. 뭐 요런 식으로 일단 요렇게 만들어 봤는데, 예, 느낌이 요렇게 나와요. 요거는 예, 제가 별로인 것 같아서 하다가 말았거든요. 보세요. 망 자체가 다 보이고, 네. 그 다음에 요런 몽글몽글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수면사라고 하죠. 예, 수면사. 수면사 가지고도 만들어 봤는데 얘는 너무 투박하게 보여가지고, 예. 얘도 하다가 말았어요. 생각보다 예쁘게 나오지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예, 기본 요런 털실, 예, 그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우리 털실 굵은 걸로 하시는 게 아마 예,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아, 네, 망을 보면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이 면을 앞면으로 사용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뒷면은 맨들맨들합니다. 이렇게. 네, 비교가 되시나요? 이렇게 맨들맨들한 거 보이고 여기는 좀 예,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입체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예, 여기를 앞면 기준으로 했고, 예, 여기는 뒷면으로 나가는 방향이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망을 이렇게 잘 나왔어요. 일단은 가로를 보면요. 가로가 8칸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예, 8칸이고, 이렇게 세로가 21칸이에요. 가로 8칸, 세로 21칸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실은 이거는 따로 준비물이 필요 없고요. 요런 망, 예, 제가 준비한 요런 망 하나, 그 다음에 돗바늘, 예, 요렇게 돗바늘, 그 다음에 실, 요렇게만 있으면 돼요. 나중에 장식할 키링 같은 거, 예, 뭐 이렇게 열쇠고리 하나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 실은 우리 양팔 넓이 있죠. 한 뼘하고 반 정도, 한 뼘 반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이거 요거 망 사고 열쇠고리 사고 실 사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 만들 건데 재료가 꽤나 들잖아요. 요것도 망도 되게 저렴한 가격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패키지로 이렇게 준비해서 스토어에, 스마트 스토어에 마녀쏘니, 예, 거기에 제가 올려놨거든요. 예, DIY로 구매하셔서 필요하신 분은 예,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만드는 법 볼게요. 예, 요거는 제가 패키지로 살 수 있게끔, 구매할 수 있게끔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할게요. 자, 만드는 방법은 여기 칸이 있잖아요. 하나, 둘, 세 칸. 하나, 둘, 세 칸. 세 칸씩, 예, 보면 여기 나머지 두 칸이 남아요. 두 칸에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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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가 아니고 세로로 대각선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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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거든요. 일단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뒤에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예, 실을 빼줍니다. 꼬랑지 실은 이렇게 감춰가면서 할 거라서요. 일단 요렇게 놔두고요. 자, 대각선이 요렇게 요렇게가 아니고 대각선이에요. 여기 대각선 바로 윗칸에 이렇게 이제는 앞에서 뒤로 빼줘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대각선이 보이죠? 우리 왜 십자수 많이 해보시잖아요. 십자수 하는 방법. 일단 예, X표 하기 전에 첫 번째 단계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두 개 한 거 보이시죠? 두 개. 예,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7개까지 올라갑니다. 제가 지금 세 번째 하고 있거든요. 예, 세 개. 예, 이렇게 해서 7개까지 하고 올라올게요. 예, 이렇게 실을 감추면서 이렇게 넣었잖아요. 뒤에서 앞으로 빼고, 예, 저 앞에서 뒤로 빼고, 실을 잡고 같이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앞면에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게 보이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가로선이 이렇게 보이게 될 거예요. 요거는 실을 숨긴 실이죠. 요거를 일단 자를게요. 이거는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고 얘는 버리고, 예. 앞면은 대각선, 뒷면은 예, 이렇게 식으로 가로선이 보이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 6개 했거든요. 6개 하고 일곱째, 예, 일곱째까지 왔으면 이제 이렇게 옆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양옆으로. 그런 다음에 요거는 이제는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빼줍니다. 뒤에서 앞으로. 예, 요렇게 7개까지 다 올라갔으면 일곱 번째 이렇게 가로로 가야 되니까 뒤에서 앞으로 빼서 네, 옆으로 3칸 이동.
한 칸, 예, 두 칸, 여기 1번, 일곱 번째에 맞춰서 예, 옆으로 가로로 가주시면 됩니다. 예, 세 칸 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뒤집어서 요 실을 숨겨서 요 중간에 와야 이쪽으로 갈 거 아니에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실을 이런 식으로 숨깁니다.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쭉 빼주시고, 요거를 좀 잡아 당겨줘야 여기가 안 뜨더라고요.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잡아 당겨주시고, 예, 모양을 이렇게 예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갑니다. 이번, 예, 반대쪽으로 세 칸 갈게요. 두 번째까지 갔거든요. 두 번째, 네, 세 번째. 네, 가서 또 뒤로 돌려서 실을 숨겨야 돼. 요 중간에 와서 또 올라가야 되니까요. 아까처럼 이렇게 뒤에 세 개를 잡고, 네, 실을 좀 잡아 당겨 주시고, 네, 모양 좀. 그런 다음에 여기처럼 또 7개를 올라갑니다. 여기서 첫 번째가 여기잖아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번, 아이고. 두 번. 일단 여기 일곱 번째까지 하고 올게요. 네, 일곱 번째까지 하고 왔습니다. 요거를 할 때 너무 이렇게 꽉 당기지는 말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느슨하게, 왜냐면 이 망이, 예, 또 보이는 게 좀 싫어서 이렇게 느슨느슨하게, 너무 느슨하게 말고 너무 촘촘하게 말고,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왔잖아요. 그러면 같은 방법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양옆으로 세 칸 이동. 한 칸, 두 칸, 세 칸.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예, 이렇게 3개, 3개 이렇게 한 거 보이시죠? 중간까지 와야 됩니다. 요거는 좀 당겨주시고, 예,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 3칸 이동할게요. 이거 패키지 구매할 때 제가 샘플 낸 색상으로만 나갈 수가 있어요. 원하시는 색깔이 있으면 별도로 예, 굵은 쪽으로 실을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있는 선에서만 색상이 구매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 이동했잖아요. 똑같이 숨기면서 중간까지. 그런 다음에 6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마지막 6개 요거처럼 중간 쭉 올리고 올게요. 네, 요렇게 6개까지 다 하고 왔거든요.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이제는 잘라줘야 돼요. 가위 가지고 우리 요 실을 중심으로 양옆에 선 있죠? 예, 선은 살리고 나머지는 다 잘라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요런 식으로 실이 있고 양옆에 선 살려야 되니까 요렇게. 그러니까 망에 두 칸씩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고, 제가 이거를 모양을 내서 자르고 하니까 실이 걸리고 예, 요거 감을 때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다 하고 나서 자르는 게 편하더라고요. 실을 감을 때 자꾸 걸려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두 칸씩, 여기 보이죠? 두 칸, 여기도 두 칸. 여기 안에 여기 이런데 실 안 잘리게 조심하세요. 네, 여기는 끝까지. 네, 요 실 안 잘리게 조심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세요. 여기 잘릴 뻔했죠. 너무 얇다 지금 여기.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잘라주면 요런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요거는 좀 치울게요. 예, 이런 식으로 됐으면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제 작업을 할 거거든요. 반을 접어서 실이 여기 앞쪽에 여기 있잖아요. 예, 반을 접어서 이제 앞과 뒤를 통과하면서 할 거거든요. 같이 붙여줄 거라서. 예, 보이시죠? 이렇게 앞뒤. 이렇게 해서 삥 둘러서 테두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요 위에 예, 열쇠고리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는 예, 한 면 한쪽으로만 이런 식으로 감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했으면은 예, 실이 여기 앞쪽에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접어서 코너 있는 부분 있죠. 여기 코너, 코너, 코너잖아요. 코너 있는 부분은 세 번을 왔다 갔다, 아니, 세 번을 예, 해줍니다. 지금 한 번 왔거든요. 예, 두 번, 세 번. 한 구멍에다가 세 번. 네. 그 다음에 예, 다른 그 위쪽에 두 번. 한 번, 두 번. 예, 이런 식으로 또 한 번, 두 번. 같은 자리에 두 번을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이게 예, 제가 한 구멍에다가 하나씩 해봤는데 너무 듬성듬성해서 보기가 싫어서 이렇게 한 구멍에 두 번. 지금 바늘 한 번 나왔죠? 예, 같은 자리에 두 번 나오게. 이게 아크릴 털실이라서 이런 식으로 부풀이 일어나는 거는 조금 예, 일어날 수가 있어요. 다른 굵은 실 예쁜 거 있으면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 안쪽으로 코너 부분 있죠. 여기 각진 부분. 여기 안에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예, 여기는 한 번, 나머지는 딱 두 번.
코너잖아요. 코너는 세 번. 바늘 한 번 나왔죠? 두 번째, 예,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예, 모양 봐가면서요. 네, 둘, 셋. 요즘에는 가죽실이라고 예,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망 스티치에 예, 제법 잘 어울리는데 그걸로 해도 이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 구멍에 두 번씩 왔다 갔다 예, 하고 여기는 안에 있는 대각선이잖아요. 예, 여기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한 번, 예, 그 다음에 예, 두 번. 여기 일단은 여기 이쪽에 두 번 왔다 갔다 했으면 우리는 앞과 뒤를 같이 잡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한 개만 잡아야 돼요. 앞뒤가 아니고 한 면만 이런 식으로. 여기 있으면 예, 이렇게 요렇게 두 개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만, 예, 하나만 해서 요 끝까지. 지금 구멍이 하나, 둘, 세 개가 남았잖아요. 예, 세 개에 한 면만 잡고 두 번씩. 지금 한 번 했으니까 네, 두 번. 아이고 실이. 두 번. 네, 이제 이렇게 한 개만 이렇게 잡고 네, 두 번. 네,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남아 있는 거 보이시죠? 하나 남아 있는 거. 예, 여기에 두 번.
이거는 여기 한 면만 하는 이유가 나중에 열쇠고리를 달기 위함이거든요. 이렇게 해야 이렇게 통과가 할 거 아니에요. 열쇠고리를 달 때. 예, 그럼 여기 왔으면은 이렇게 실도 이렇게 통과합니다. 통과를 해서 이번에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잖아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예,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예, 세 면을 하나만 잡고 앞뒤가 아니고 하나만 잡고, 아이고, 예, 이렇게 한 거 이렇게 할게요. 그냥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여기 한 번, 두 번. 같은 자리에 네, 한 번 더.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벌려진 거, 벌려져서 이렇게 실만 감은 거 보이시죠? 네. 여기서 이제는 앞뒤 같이 잡고, 네, 앞뒤 같이 잡고 두 번씩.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코너, 예, 안에 들어있는 코너잖아요. 여기도 잡고 이렇게 해서 여기 코너 부분 3개, 여기도 3개, 여기 중간에 여기 하나, 요렇게 해서 똑같거든요. 여기 한 거랑. 예, 여기까지 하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코너 부분에 이렇게 좀 망이 보이는 부분은 네, 이런 식으로 좀 덮어주시면 되고, 요렇게 조금 조금씩 보이는 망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요거를 또 제가 망 안 보이게 두 겹을 했더니 너무 두툼해서 또 보기 싫었어요. 그러면은 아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연결되는 게 보이시죠? 예, 그런데 실은 또 어떻게 숨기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옆에, 여기 옆이나 여기 옆이나 뭐 숨겨도 되는데 저는 밑에다 갈게요. 일단은 예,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이렇게 밑에 감은 데 부분 있죠? 거기를 통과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에 반대쪽 이제 이런 식으로 실을 숨겼다고 밑에 부분은 좀 투박하게 보이는데 요거를 정리해 주시면 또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숨기는 실을 여기다가 하니까 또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요 가쪽, 요쪽이나 뭐 밑에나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짠! 이렇게 하면은 다 된 거예요. 간단하죠? <laughs> 실만 엮으면 되는 거라서 되게 간단합니다. 예, 그런 다음에 열쇠고리로 달아볼게요. 요런 열쇠고리는 요런 거, 요런 식으로 패키지에 나갑니다. 요런 열쇠고리. 요거를 이렇게 최대한 벌려서, 이게 힘들면 가위 같은 걸로 일단은 지지대를 만들어주고, 예, 요를 끼우면 되는 거예요. 아휴, 또 힘드네. 그냥 제가 벌려볼게요. 쫙! 이런 식으로 통과해서 이렇게, 예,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면 실은 별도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예, 저는 샘플 있는 색깔 기준으로만 해서, 예, 패키지 구입 가능하니까요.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예, 다음 영상에도 또 볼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